72년생이요.
저 역시 어머니보다 10년이 더 이상 더 오래된 매장입니다.
<gasps> 그러네요.
네.
맛 깊은 여행 첫 번째 여행지는 3대를 이어오며 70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중화요리 전문점. 어떤 맛과 매력을 갖고 있을지 궁금한데요. 우리 지역 100년 가게의 맛 함께 만나보시죠.
제가 사실 중식 정말 좋아해서 기대 엄청 많이 했거든요.
네.
들어오면서 보니까 가게 분위기도 맛집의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중식하면 제가 거의 다 먹어봤어요.
네.
짜장면, 짬뽕, 탕수육, 깐풍기, 유산슬 다 먹어봤는데 뭐 좀 다른 게 있나요?
<laughs> 네. 이곳의 사장님은 대만 화교여서요. 저희는 오늘 약간 대만식 중식을 먹어볼 생각입니다.
음.
우육면이라는 음식을 오늘 저희 먹을 거고요. 우육면은 대만 사람들의 이제 소울푸드로서 대만 가서 이 음식을 안 먹고 오면 대만 여행을 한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대만에서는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음식이고요.
아, 네.
같이 곁들일 음식은 딤섬의 일종인 샤오마이랑 그리고 대만 가정식 가지만두를 먹어볼 생각입니다.
전국 팔도의 미식가들이 일부러 찾아온다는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대만 우육면. 거기에 매장에서 직접 빚는 딤섬과 가지만두까지. 이쯤 되면 경주에서 즐기는 대만 미식 여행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죠?
드디어 오늘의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저는 우육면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연한 국물을 상상했는데 국물이 굉장히 진하네요.
대만식 우육면은 두반장이랑 지금 올라가 있는 아롱사태를 베이스로 육수를 끓여내는 겁니다.
네, 고기도 두툼해요. 전 얇은 고기 생각했는데 이것도 좀 다른 게 있나요?
대만에서는 이렇게 아롱사태를 덩어리째 쓰고 있고요.
네.
중국식 우육면은 좀 고기를 좀 얇게 썰어서 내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곁들여 먹는 메뉴로 지금 가지만두도 나왔어요. 근데 저는 가지만두니까 만두 피 안에 가지를 다져서 넣는 건지 알았는데 약간 가지 튀김처럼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이 가지를 만두피라고 생각하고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가지를 파내서 만두소를 안에 넣어서 튀겨냈습니다.
아, 그럼 가지를 잘라서 그 안에 이제 만두소를 넣은 거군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샤오마이도 이 노란색 만두피가 좀 덜 닫혀 있는데 원래 이렇게 열려 있는 건가요?
딤섬의 일종인 샤오마이는요, 이렇게 위에가 열려 있는 게 특징이고요.
네.
저희가 먹는 새우 샤오마이는 새우와 돼지고기 다진 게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만두처럼 간장 같은 데 좀 찍어 먹는 게 있나요?
네네. 현지에서는 생마늘하고 먹기도 하는데요. 저희는 지금 간장하고 다진 마늘이 들어간 소스에 찍어 먹을 거고요.
네.
그리고 혹시 주희 씨 요게 뭔지 아시나요?
고수 같은데 고수 넣어 먹어야 되나요, 혹시?
네, 맞습니다. 저는 좀 고수여서 우육면에 고수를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주희 씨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네. 저는 고수가 아니니까 <laughs> 일단 그냥 우육면 먹어보고 고수를 추가해서 한번 또 다른 맛을 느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일단 한번 드셔보시고 나중에 추가해서 한번 드셔보시죠.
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롱사태 진한 육수로 깊은 맛을 제대로 살린 우육면. 바삭바삭 군만두와는 또 다른 식감의 대만식 가지만두. 촉촉하고 담백한 새우 샤오마이까지. 우와, 대만식 중화요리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저희가 이렇게 음식 다 먹어봤는데 전 우육면 처음 먹어본다 했잖아요.
네. 네네.
고기가 너무 두꺼워서 질기지 않을까 했는데 너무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웠거든요.
네네.
그리고 저는 이 가지만두가 진짜 최고였어요. 제가 가지를 잘 못 먹는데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이 가지를 못 드시는 분들 여기서 이거 먹으면 진짜 가지 좋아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저는 이 샤오마이가 그 얇은 피에 그 새우 다진 거랑 돼지고기 다진 게 들어가서 따뜻할 때 육즙이 팍 터질 때 이게 먹었을 때 너무 좋았고요.
네.
이번에 주희 씨 고수 도전 실패하셨는데 다음에는 꼭 고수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수를 넣어서 먹어서 뭐 물론 빼고 먹는 것도 좋긴 하지만 고수를 넣었을 때 훨씬 더 좋은 맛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음에는 꼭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대만식 요리를 만나볼 수 있는 경주의 중식당. 앞으로도 정성 가득한 음식으로 백년가게의 역사를 이어갈 식당입니다.
저희 맛깊은 여행의 첫 번째 여행지 이렇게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저희 한 줄 평씩 남기기로 했잖아요.
네네.
먼저 남겨주시죠.
대만 여행 가서 우육면을 안 먹으면 대만 여행이 아니다. 경주 여행 와서 우육면을 안 먹으면 경주 여행이 아니다. 이렇게 남기겠습니다.
네, 저는 이 가게가 3대째 운영이 된다고 하니까 저도 할머니, 어머니, 저 이렇게 3대가 나누고 싶거든요. 그래서 3대가 함께하고 싶은 맛으로 하겠습니다.
대만식 중화요리를 경주에서 맛보다. 3대를 이어가는 백년가게에서 그 깊은 맛을 꼭 느껴보세요.
이렇게 저희 첫 번째 여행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성공적인 첫 투어였거든요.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로컬의 찐 맛집을 찾아가는 맛 깊은 여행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